어, 제발 밴 좀 풀어주세요 하려고. <laughs> 멋진 한가위 되세요. 좋은 한가위 되세요. 자. <laughs> 으짜. 아, 좀 줄여봐, 나를. 이, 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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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너무 높아요. 너무 높아요. 어. 이, 이만큼? 이거 색깔도 살짝 필터 넣으면 되겠다, 그치? 에, 아, 색상 보정. 이거 루명이 이미 했다고? 어떻게 생각하는 것도 비슷하냐, 우리는. 어, 됐다. 어때? <laughs> 어때? 지지야! <laughs> 약간 올려, 올리자. 이렇게. 즐거운 한가위 되세요. 즐거운 한가위 되, 풍성한 한가위 되세요.
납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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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슴 당신은 평평해요. 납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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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슴 당신은 납작한 가슴.